Like Nastya.
완성!
Yummy!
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.
피자 그리고 음료수. 피자, 음료수. 냠, 냠.
A B C D E F G H I J K L M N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. Now I know my ABCs. Next time, won't you sing?
<laughs> 아니야. 아.
우리 stacy 정말 잘했다.
유후!
재밌게 놀아.
예!
우후후.
야호!
유후.
아, 데려간다!
자, 이제 그만 놀자.
알았어. 안녕.
후.
<laughs>
자, 어서 들어와봐.
오, 와, 어서 가자. 와, 정말 멋지다. 이것 봐.
우후후.
빠빠이.
stacy 내려와. 이제 놀 시간 끝났어. 어서.
에이, 계속 놀자.
시간 좀 봐봐. 자, 어서 집으로 들어가자. 어디가?
안녕. 아빠, 봐봐. 놀고 싶어. 괜찮지?
안 돼. 오늘은 놀지 못해. 자, 오늘은 앉아서 공부하기.
stacy, 공부는 공부를 해야지.
괜찮아요.
너 안 멈춰? <gasps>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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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여기 와봐. 앉아서 공부하라고.
아? 학교 갈 시간이야. 예! <laughs>
예! 이제 재밌게 놀아도 돼.
안 돼, 아빠. 공부를 할 거야. 얘들아, 공부 열심히 해. 확인해 볼 거야. 안녕. 잘 가.
안녕.